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잠깐만, 탄목이야. 내가 구울 새끼들 카운터 치러 내가 탄목을 들고 왔어. 니들 뒤졌다 이제. 아, 또 넘으려고? 뱀부절 끝나는 거 모르나봐. 응? 응, 잘 가라. 낚인 기분이 어때? 낚인? 딴 데 가는 거 봐라. 어? 이 하남자들 그냥. 파이팅입니다. 어? 저게 무슨 말이야? 처음 빛나는, 아, 유인, 아! 팽민 말씀하시는 거구나? 아, 팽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팽민을 유이 말씀하시는 거구나.
문샹도동몽 문샹도동몽 문샹도
십새끼가. 아! 싸대기요? 이상한 거 하지 마라. 궁대기 확 차 뿌리기 전에 그냥. 날목 그만하자, 어? 언제까지 날목할래? 얘 지금 되게 당황스러울걸? 동선이 아주 신박해서. 너도 지금 실력 느는 거야. 응? 그냥 날목만 쳐하다가 이거 내리면 안 돼. 얘 소멸이라. 안 될 것 같더라. 얘. 넘게 유도할 거예요, 무조건. 내리지 마. 알았지? 절대 내리지 마. 오히려 크게 가. 동선을
문샹도동몽 문샹도동몽 문샹도동몽.
뒤진다. 누구냐 너? 빨리 끝내! 집중해서. 집중해서 해야 돼. 내리지 말고. 아! 싸대기요! 아, 넘을 것 같지? 응, 절대 안 넘어. 드디어 부셨습니다. 빠세! 싸대기요! 집중. 이동속도 4.6에서 4.45! 이거 누가 막을 겁니까? 이거 도대체 누가 막을 겁니까?
안 죽어요. 아, 웬만하면 안 죽어요. 커버 나이스. 진짜 화 많이 났다. 아니, 야, 말이 되냐, 이게 지금 후딜이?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 그렇지야. 아, 그렇지! 센스 나이스! 아, 너무 좋았다. <laughs> 이런 애들 teabagging 존나 해줘야 돼. 어? 아! 이런 애들 teabagging 존나 해줘야 돼. 아! 오케이! 윙가디오 레비오사. 뭐, 이 정도? 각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각을 만들면 돼. 야, 뒷목 잡히면 안 돼, 알지? 윙가디오 레비오사. 아휴, 진짜 뭐 얼마나 살려줘야 될까? 뭐 얼마나 해줘야 될까? 게임 터질 뻔한 거 그냥 한번 살렸어. 아이, 그래도, 아, 뭐야. 아이, 나를, 그니까, 일부러 잡힌 이유가 있어. 내가 잡혀야 3픽한테 안 갈 거 아니야. 어? 와, 백 개구리네. 아, 괜찮아요. 쟤는 살 자격이 없긴 했어. 그치? 살 자격이 없긴 했어. 한번 꼬을게요. 이렇게. 이러면 살인마가 정신을 못 차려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꿀팁 드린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거 지르면 돼요. 내가 왜 죽어? 내가 왜 죽는데? 나갔어? 괜찮아. 개구 찾으면 돼. 근데 어디가 문이야? 야, 문 어디야, 근데? 아, 저기구나. 아, 뭐야. 아, 당당하게 나갈게. 아니, 데드하드 생각 안 해요? 이 바보, 아니, 데드하드 생각 안 해요? 아, 살 준비 됐습니까? 윙가디오 레비오사. 아!
당신 지금 누울 자격 없어. 아, 소리 잘 들었네. 소리 잘 듣네. 깔끔! 나의 차례인가? 아! 말보단 행동으로! 개 잘하지. 나도 알아. 오케이, nice. Nice! 비용계 good. Moving 어떤데? Moving 어떤데? Moving 어떤데? 어? 야, 걱정하지 마. 너 내가 살렸어, 이거. 너 내가 살렸어. 걱정하지 마. 알았지? 내가 살린다 했잖아. 내가 살린다 했잖아. 가만히 있어. 이거 안 앉아도 돼. 힐해봐! 형 탄목 있으니까. 있기만! 어? 나 왜 이끼마스 안 나갔지? 어, 저 이끼마스가 안 나갔어요. 재미없어, 잼든이면? 아, 다행이다. 아닌가 보다. 아, 두 번! 세 번! 저 죽기 싫어요. 저 죽기 싫어요. 잠깐만. 저 죽기 싫어요! 아, 나 죽기 싫다고, 개새끼야! 야! 나 죽기 싫다고! 아니, 여기서 어떻게 쳐 누울 수가 있냐? 아, 라쿠랑 다 있구만. 멍청이 아니야, 이거. 아, 라쿠랑도 있는데 여기서 죽었네? 네 번! 아! 아, 진짜 뭐야. 아, 잠깐만. 야, 해봐, 해봐. 들어와, 해봐, 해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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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다섯 번! 딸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여섯 번! 일곱 번!
아, 씨, 모르겠다. 8번! 아씨, 9번! 알바노! 아. <laughs> 아이, 진정 좀 해라! 아, 나 보내려고 하는데, 이거 지금? 아이, 진정 좀 해라, 임마! 와! 이 집 한번 털어줄까? 아씨, 망했다. 안 망했죠? 살았죠? 이벤트 모드 아니죠? 잘 가라. 와, 진짜 날먹당할 뻔했다, 순간, 어? 아! 싸대기. 날먹은 하지 말아다오! 잘 돌리네요, 친구들. 이대로만 버텨봅시다. 오케이! 딴따라라. 분노 쌓였을 텐데! 판자를. 싸대기. 이렇게 분노 뺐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거는 그냥 어그로 잘 끄는 거예요. 할 게 뭐가 있어요, 그쵸? 잠깐만요. 여기 뒤에, 이건 뒤에 안 보는 게 맞아. 내릴 걸 그랬나? 이거 속도 봐라. 아니, 뭐야, 이 새끼, 이거. 나한테 오는구나. 나한테 와야지, 그럼. 부셔라! 그래, 부시니까 좋잖아. 나한테 안 옵니까, 이거? 그렇지. 나한테 반드시 와야 됩니다. 이런 결국 또 내가 캐리하는 그림이네. 나이스. 고마워, 따쿠씨 고마워! 타이밍 기가 막혔다, 따쿠씨. 내가 해줄게, 내가 살려줄게. 나한테 오는데? 하이. 헤이용야야. 야홍야헤이야. 거리가 좀 애매한데. 아니, 잠깐만. 꼬리 때문에. 이끼마스! 존나 잘해.
딱꼬씨 시도는 좋았다. 시도는 좋았다, 딱꼬씨. 나 마음에 들어. 끝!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들면? 아니, 이걸 안 드냐. 아니, 이거 들어야지. 들으면 멋있는 거 할 수 있었는데. 다른 개념인가? 나 잘 모르겠네. 아, 싸대기요. 어떡한 코, 선글라스, 잘생긴 얼굴. 어머, 쉣. 뭐야. 아, 포스트 시즌에 우승해야 되는 거구나. 오! 위험했습니다. 여기서 센스 크게 돌아주기. 내가 봤을 때 그거 안 든 것 같아. <laughs> 거기 안 갔는데. 아니야? 아, 반자 존나 아깝다. 아, 그래, 뭐, 쟤 살아야 되니까. 저 친구도 살긴 살아야지, 그죠? 야, 갈 데가 없는, 어. 오! 멈춰다오! 어? 잘 지켰죠? 멈춰다오! 내릴 땐 내려줘야 돼. 안 내리면 가는 거야. 어? 아니, 맵 텅 비어있는데? 와, 맵 너무 잘 떴다. 아니야, 뭐 없잖아. 어떻게. 아니, 어떻게 살라고, 이거. 아니, 맵이. 아, 일자존인데. 아, 일자존인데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와. 잠깐만요! 아니, 야. 얘들을 위해서 내 한 몸을 바쳐라. 아, 만족스럽지 않은 그건데.
그렇지. 이걸 다 하고 내리면 뭐해? 난 원래 이걸 했을 때 잘하는 사람이야. 집중력 끌어올릴게. 내리면 안 돼. 데드하드로 버틴다는 느낌으로 가. 이기라스! 괜찮아. 발전기 금방 돌려주겠지. 여기 갈 데 없거든? 돌려라! 클로데사! 여기 가운데만 봐. 돌려! 같이 좀 잡아서 돌려줘! 아니, 여기 판자가 없으면 어떡해! 우와! 진짜! 와, 탐목이라 살았다. 와, 진짜 탐목이라 살았다, 이거. 우와, 진짜 좀 빨리 좀 돌려! 아니, 나 허프 터진다고, 조만간! 아, 가야겠다, 진짜. 죽든 말든 모르겠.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아, 내가 진짜 얘들 때문에 왜 개고생해야 되는데, 왜 내가. 아, 들킬 거면 여기 왜 있냐? 커버해줘, 커버해줘, 커버해줘! <laughs> 커버해줘! 아우. 섹시 플레이. 아우. 앞으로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섹시한 플레이 말고 단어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꼴리는 플레이. 감사합니다. 네, 오히려 AI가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자, 오히려 AI가 더 잘할 수 있어. 모름? 탈진 없고. 야, 할머니 해보자. 어? 할머니 여기 썼어 안 썼어? 안 썼겠지 당연히. 그렇지. 아이씨, 뭐야. 아, 감사합니다. 싸대기요. 해줘 AI. 안 되겠습니다. 아, 힘들지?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 막. 막 죽여는 버리고 싶은데 각이 안 나오지. 응?
못 잡지. 나 어떻게 잡으려고? 어? 나 어떻게 잡으려고? 판자를! 싸대기. 오랜만에 실력 발휘 좀 해야겠는데? 잘한다는 칭찬하지 마. 나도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칭찬은 그 상대방이 모르는 걸 칭찬을 했을 때 그게 진정한 칭찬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사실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싸대기. 올킬 될거 아니 친구야? 아니? 넌 나 못 잡으면 절대 올킬 못한다. 넘지 말고. 무빙으로 피해주고. 귀엽네. <laughs> 아니 임마 여기서 뭐해? 아 발전기 안 잡나요? 우와 싸대기. 이제 안 됩니다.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요. 아 이게 너무 안 돌리긴 해 진짜. 아니, 좀 돌려줘 얘들아. 아니 아직까지 4개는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넣으면 안 돼. 역시. 뭔 소리야 이게. 얘도 지금 잘하는구만. 억까 좀 하지마 이 못생긴 놈아. <laughs> 이러면 한 번 더 가는 거야. 아니 팽민이 뭐해? 아 팽민아! 스페이스바가 고장이 났나? 안 내려가나? 야 나가면 안 돼! 아니 나가면 안 된다고! 아 싸부래. 썼어 안 썼어? 포프라 버틸 것 같긴 한데. 아 구해줄게! 아! 아! 안 돼, 오지마! 안 돼!
이러면 어쩔 수 없네. 다 살릴 수밖에. 이치야, 너가 먼저 다 살리게 유도했다. 싸대기, 넌 뒤졌다 이제. 보여줄게 내 피지컬. 아! 힐만 빡세게 한번 해봐요. 보여줄게. 지금이지. 이런 걸로 안 죽지. 이끼마스! 왜 안 때렸죠? 왜 안 때린 거예요? 아니 왜 안 때렸지?